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디모데 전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 기도의 중요성 교독합니다. 일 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아침에는 이 본문으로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 당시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어떻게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지를 이렇게 권면을 하는 편지입니다. 특별히 일 절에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내가 너에게 첫째로 꼭 부탁을 하는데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여라. 저는 이 말씀이 저에게도 또 저의 목회에게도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아마 기도를 부인하거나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어떤 형태로든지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그 기도의 능력을 누리고 사는 사람이 많지가 않은 것은, 아, 우리가 기도를 하되 아, 이 기도의 중요성과 또 기도의 이 우선순위를 놓치고 있는 것이구나. 기도를 하되 우리가 다른 일을 먼저 하고 기도는 나중에 하는 사람, 그래서 늘 기도의 우선순위가 뒤로 밀리는 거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저는 성경을 보면서 내가 첫째로 너에게 권하노니 그랬어요. 내가 꼭 부탁하는데 너는 모든 일에 먼저 기도하여라. 음? 음. 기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사람들은 왜 기도하기를 갈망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자로 살지 못하느냐? 기도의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기도의 중요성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중요성을 말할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기도의 중요성이 깨달아졌어. 똑같이 기도하되 우리의 기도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능력 있는 그런 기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기도의 중요성 세 가지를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함께 본문을 보면서 나누도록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기도는 첫째로 기도해야 합니다. 일 절의 말씀 다시 한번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아멘. 첫 번째로 기도해라. 모든 일을 내가 꼭 너에게 먼저 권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일이다. 할렐루야. 아, 저는 동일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시간이 나면 기도하고 기도할 수 있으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보다 어떤 일보다 먼저 우리는 기도하자, 기도하자, 기도하자. 어, 특별히 여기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하고 기도하고 도고와 감사를 하라 할 때 아마 이 도고라는 말이 조금 우리들에게 낯습니다. 도고란 말은 오늘 우리로 말하면 중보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죠? 음, 누군가를 위하여 대신 기도해 주어라 이런 뜻입니다. 저는 진실로 축복하기는 우리가 나의 가족과 나의 자녀들과 나의 형제자매들, 나의 성도들과 우리들의 이웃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뭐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는 일이다. 아멘이지죠. 우리가 손으로 집어준 것들은 언제나 없어지고 한때만을 유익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심령을 붙들고 기도해 주면 그건 그들을 영원히 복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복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손에 쥔 것을 그에게 주면 내 것밖에 줄 수 없어요. 내가 가진 것밖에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위해 도고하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면 하나님의 능력만큼 그들을 돕는 것이다. 저는 특별히 우리 한빛교회의 믿음의 부모님들은 꼭 우리가 늘 사랑하는 자녀들과 또 가족들을 가슴에 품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과 우리의 이웃들을 가슴에 품고 이 나라 이민족을 가슴에 품고 늘 도고하기를 쉬지 않는, 기도하기를 첫째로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어느 날 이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이 저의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졌어요. 목회하면서도 늘 시간이 없는 것 같고 분주하고 바쁜 것 같은데 어느 날 이 말씀이 저에게 불처럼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마음속에 이런 게 깨달아졌잖아요. 우리는 흔히 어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그러면 아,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기도해서 그게 좀 잘 되게 해야 되겠다. 예를 들면 어, 목회조차도 마찬가지죠. 목회자인 저도 목회를 하면서도 기도를 아, 내 목회가 좀 잘 되게, 저의 교회가 좀 평안하게 이렇게 그래서 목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자였죠. 그런데 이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첫째로 기도하라. 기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아, 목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내 목회다. 내가 기도로 하면서 아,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저의 목회가 잘 되게 해달라고 목회를 위해서 하는 그런 필요한 기도가 아니고 나는 기도가 첫째로 되는 사람, 기도가 목회하는. 그래서 이제는 정말 기도만 해도 되는 그런 제 삶의 큰 도전이 되었던 말씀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내가 첫째로 너에게 꼭 부탁하는데 너는 기도해라, 기도해라, 기도해라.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도 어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일보다 먼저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선하고 복된 일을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최근에 의료에 대한 방향들이 이제 많이 바뀌고 있죠. 그전에는 그 사람이 죽을 병에 걸렸고 뭐 큰 암에 걸려서 그 사람을 고치고 낫게 하는 것이 우리가 아주 훌륭한 의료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은 우리가 이 병을 고치고 치료하는 의료의 방향도 이렇게 나중에 병이 들었을 때 고치고 낫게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방하게 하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그런 질병에 걸리지 않는 그런 예방의학들로 많이 바뀌어지고 있죠. 그리고 돌아보면 그게 더 중요한 거죠, 그죠? 어, 병이 걸려서 낫게 하는 게 명의가 아니라 병이 걸리지 않게 하는 게, 그게 더 명의인 거죠. 어, 한때 미국의 자동차 시장에서 어, 그러니까 일본이나 한국의 자동차들이 그 미국에서 꽤 잘 미국 사람들한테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가장 큰 문제가 미국은 큰 나라잖아요, 그죠? 아주 넓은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자동차 회사들이 아무리 이런 아시아나 다른 나라의 자동차 회사들이 와서 막 선전을 하고 노력을 해도 도무지 미국의 그 자동차 시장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미국의 그 자국의 자동차 회사들이 앞세우는 서비스입니다. 아무리 외국차가 저렴하고 좋아도 한국차가 너무 저렴하거든요. 일본차도 너무 저렴한데 미국 사람이 비싼 미국 차를 사는 거예요. 그 가장 큰 요인이 뭐냐? 서비스예요. 자동차가 고장나면 우리는 바로 어디서나 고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일본 자동차도 특히. 그런데 일본의 도요타라는 회사가 그런 미국의 벽을 뛰어넘은 게 뭐예요? 그래요. 미국 자동차들은 우리가 반드시 고쳐줍니다. 수리해 줍니다. 서비스가 좋습니다. 그럴 때 미국 사람들이 그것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런데 어느 날 도요타 회사가 뭐라고 했어요? 예, 미국 차는 고장나면 서비스를 잘해주는데 우리 자동차는 고장이 안 나는 자동차입니다. 응? 우리는 아예 고장이 안 납니다. 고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렇게 자동차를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내구성이 좋은 자동차로 개발하면서 미국 시장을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한테 일본 자동차는 고장이 나지 않는다. 그래서 미국의 시장을 뚫고 나가는 겁니다. 그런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사고가 났을 때, 고장이 났을 때 잘 고쳐주는 회사보다 고장이 나지 않게 만드는 회사가 더 좋은 것처럼 이제 우리 인생 가운데도 기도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있을 때만 고쳐주는 기도가 아니라 먼저 기도하면 문제도 피해가고 문제도 이겨가는 그런 기도자 되길 바래요. 할렐루야. 우리가 문제가 있어서 도움을 받는 것도 큰 은혜입니다만은 문제에 빠지지 않게 하는 건 더 큰 은혜죠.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문제가 있어서 기도하지 말고 첫째로 기도해서 문제도 생기지 않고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중요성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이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두 번째로 이제 우리는 기도하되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제 특별히 여기서 모든 사람으로 지목한 사람들이 누구죠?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지금은 우리가 이 본문을 읽는 우리에게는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만은 그 당시 이 편지를 읽을 때 초대 교회에서는 임금들이라는 것은 여기서 로마의 어떤 정치 지도자들을 말하는 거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그 당시 로마가 기독교를 핍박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늘 이 임금들, 어, 왕들, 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이들은 한결같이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인데 오늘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도 너희는 기도하라. 오늘 우리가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한 것처럼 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서도 기도해라. 예, 그것은 우리가 단순히 뭐 원수를 사랑하라 이런 뭐 이해도 될 수 있습니다만은 좀 더 뛰어넘어서 사실은 우리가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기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것도 우리도 똑같이 미워하기 쉬운데 그것을 위해서도 기도하란 말은 뭐냐? 기도는 능치 못함이 없는 거다. 우리의 생각 속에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사람들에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고 역사하는 거고, 우리가 이것을 역사적으로 이해해 보면 그 당시 이 에베소 교회나 여타의 많은 교회들이 이 로마의 핍박과 이 로마의 억압 정책 속에 기독교가 이백 년 동안 지하의 카타콤에서 숨어서 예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지하 동굴에서 부르짖고 기도하자 그것이 뭐 갑자기 기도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은 역사를 보십시오. 그 당시 그 큰 로마가 그 정말 한 줌밖에 안 되는 그 연약한 교회를 핍박할 때 세상 사람들은 과연 그 기독교가 그 교회가 살아남으리라고 누가 생각했겠어요? 그러나 그들은 부르짖고 기도하자 마침내 로마도 교회 앞에 무릎을 꿇고 로마도 복음 앞에 무릎을 꿇고, 할렐루야. 기도는 이렇게 위대한 능력이라는 거죠. 세상에 아무도 기도를 이길 수 없다.
오늘도 우리가 능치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로지 기도하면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이루고 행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하고, 그런 기도의 권능과 능력들이 이 새벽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위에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삼 절 다 같이 말씀을 합독합니다. 시작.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아멘.
아멘. 기도하는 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제가 여러분에게 공동 번역으로 한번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좋은 일이며 우리 구세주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는 일입니다. 할렐루야. 이 번역이 훨씬 우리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죠? 기도하는 것은 좋은 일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이다. 할렐루야. 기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고, 기도는 사람의 유익을 이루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우리 한빛교회 성도님들은 이제 기도의 중요성이, 이제 기도하면 우리가 문제가 해결되고 도움을 받는 수준을 뛰어넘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일이다. 할렐루야. 이제 기도가 우리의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의 헌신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 저는 목회자로서 어, 교회들을 방문할 때가 많습니다. 그죠? 뭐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도시에 있는 교회나 시골의 교회나 어, 교회를 방문하면 저는 저는 그래요. 물론 근데 저는 아마 대부분 다른 사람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 처음 가보는 교회에 찾아갔을 때 어떤 마음이 들면 기분이 좋을까? 이 교회가 아, 예를 들면 뭐 집을 잘 지었다, 그죠? 뭐 아주 뭐 아름답게 지었다.
물론 저는 어, 뭐 이왕이면 교회를 아름답게 지으면이야 좋지요, 그죠? 모양을 예쁘게 짓거나. 그러나 저는 정말 그렇습니다. 그 교회의 겉모습이 어떠하든, 그 교회의 크기가 어떠하든, 저는 늘 그 교회 갔을 때에 그런 마음, 아, 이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구나, 그런 흔적이 느껴질 때, 우리는 보면 그런 걸 보잖아요, 그죠? 그리고 교회를 가면 느껴져요. 기도하는 교회와 하지 않는 교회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으로는 느껴져요. 그런데 그 교회를 가면, 아, 이 교회는 늘 기도하는 교회구나. 그리고 이 교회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게 느껴지면 그렇게 마음속으로 기쁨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교회는 갔는데 그 교회 뭐 시설을 자랑하고 뭐 그 교회의 뭐 규모를 자랑하고 그 교회 일들을 자랑하는데 왠지 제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그리고 그들도 얘기하지 않아요. 우리는 언제 기도하고 누가 기도하고 어디서 기도하는지 말하지 않아요. 그러면 저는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여러분. 아무리 세상의 것들을 자랑해도 교회 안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기도하는 곳이 있어야 되고, 기도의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저는 그래요. 하, 기도해야 하는데 이런 마음이 드는데 저는 그때 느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들을 볼 때도 그러시겠다. 그죠? 오늘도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이다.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아멘.
아멘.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 두루마리도 있고 거문고도 있고 금대접이 있더라 그랬어요. 물론 두루마리는 말씀일 것이고 거문고는 성도들의 찬양일 것입니다. 근데 금대접은 뭐하는 대접일까? 보니까 그 대접에 향이 나더래요. 향이 가득한데 알고 보니까 그 향은 성도들의 기도.
이 땅에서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가고 그 금대접에 향기로 담겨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향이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 성경은 보면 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향이 소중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번제를 드릴 때도 그 어, 양이나 염소나 모든 제물들을 태워서 드립니다. 우리가 레위기에 보면 왜 태워서 드리냐면 태울 때 그 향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그래서 언제나 성막과 성전에는 향이 끊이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 보좌에 보니까 두루마기와 금은과 금대접이 있는데 금대접은 거기에 향이 가득하더라. 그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더라. 이제 우리는 기도를 성경적으로 알자. 지금까지 사람이 알던 기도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준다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때때로 어, 나에게 기도할 이유가 없더라도 우리는 기도합시다. 왜? 연약한 내가 그래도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해드리는 일이 기도하는 일이다. 저는 그래서 이제 우리의 기도의 중요성이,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는 것을 내가 필요성을 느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자가 아니라, 이제는 언제나 쉬지 말고 힘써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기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고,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 일이다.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다른 건 몰라도 늘 기도를 쉬지 않아서 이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